그리고 여기 확정일자가 있는지 없는지인데, 가짜라고 그러면은 보통 저희들이 이사를 하거나 어떤 세대원이 들어올 때 그 사람들이 뭘 하죠? 일단은 얘네 동사무소, 뭐 주민센터, 그렇죠.
전입신고, 전입신고.
행정복지센터에 가서 계약서를 제출하고 전입하고, 그리고 나서 그 계약서, 본 계약서에다가 확정일자를 받게 돼 있죠.
그 다음에 확정일자. 예.
근데 유독 이렇게 선순위 임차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은 확정일자가 거의 없는 게 일반적인 통계인 겁니다. 확정일자라는 거는 해당 기관에서 도장을 찍어주는 부분인데 그걸로 뭐 한다는 얘기인 거죠? 우선 변제권을 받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세입자들은 경매가 안 들어간다면 상관없겠습니다만 혹시 모르니까 경매가 들어갔을 때는 내 보증금을 그 수령대로 지키기 위해서 민사특별법으로 계약명을 감춘 상태, 전입한 상태에서 확정일자를 받아야지만 우선 변제권이 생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확정일자는 다 받습니다.
예. 예. 예, 받죠.
내가 모르더라도 공인중개사 실장님이 기본적으로 알려주세요. 가서 확정일자 꼭 받으세요라고 알려주는 부분인데 유독 선순위 임차인이 확정일자가 없더라. 이럴 때는 가짜일 경우가 많죠. 왜? 확정일자를 나중에서라도 가짜 계약서 받으려고 해도 어떻게 되는 거죠? 소급되는 게 아니죠.
그렇죠. 소금하고.
그러겠죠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선순위 임차인이라는 거는 맨 위에 있는 임차인은 얘기인데 그때 당시에 확정일자가 그 날짜로 찍혀 있었어야 되는데 그 날짜를 못 찍기 때문에 아예 찍지 않고 소급이 안 되기 때문에 확정일자가 없는 상태로 기록물이 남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또 하나 또 체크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서의 확인, 그러니까 전세계약서나 월세계약서에 대한 확인인 겁니다. 자, 이 계약서가 어떻게 보통 계산 만들어져 있냐면은 여기 내용이 여기 뭐 주소 저수 나와 있고요.
예.
여기에는 이제 내용들이 약관 같은 내용들이 다 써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조금 일부 특약이 들어갈 수 있겠죠.
예.
그리고 나서 여기 여기 뭐가 있지요? 여기에는 임대인이 쓰는 날이 있고 여기는 임차인이 쓰는, 결국 계약 당사자 갑과 을이 기명 날인할 수 있는 자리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죠?
예. 이, 예. 공인중개사.
그렇죠. 여기에 중개사무소의 이름과 그리고 여기에 등록번호가 기재됩니다.
예.
물론 옆에 전화번호도 기재가 되고요.
예.
그 얘기는 뭐냐? 계약서를 확인함에 있어서 이게 스탠다드 계약서인데 계약서를 보니 직거래 계약서라면
예.
보통들은 이런 간단한 계약이라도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서 실장님을 앉혀놓고 같이 갑을간에 계약을 하는 게 정상적인 부분인데 유독 이런 부분은 또 직거래가 많더라.
예.
계약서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인 겁니다. 갑을간에 그냥
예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예, 예.
그 다음에 두 번째, 계약서를 작성했어. 이 계약서를 작성을 했는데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여긴데 그렇다면 이 부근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많은데 여기서 계약이 일어났어야 되는데 여기서 가서 계약을 했어야 되는데 어디 원거리 생뚱맞는 지역에서의 공인중개사님이 이 계약서를 작성했다라면 어떻겠습니까? 그러겠죠? 뭔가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 부근에서 계약이 일어나지 정상적인 부분인데 내가 거주하는 서울인데 어디 강원도라든가 충청도라든가 또 누구 지인을 통해서 왜 여기서 계약서 못 만드니까 공인중개사 도장 찍어야 되니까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.
예.
그럴 때 보면은 원거리일 때는 역시나 다시 확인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때는 이 등록번호를 가지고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전화해서 이 사람이 진짜 맞는지 여부까지도 확인이 필요합니다.